자, 문재인 지지하셨잖아요.
예, 옛날에 저 문재인 찍었죠.
근데 노사모였습니까 옛날에 그러면? 노무현도 지지했나요? 노무현?
거기까지는 안 갔죠.
아, 이회창까지 갔다가 이명박 예, 예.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문재인이 찍고, 예, 박근혜 하는 꼬라지 보고 이제 문재인이 찍었는데,
찍었는데 순실이가 옳았죠.
순신이가 뭐 옳지는 않죠.
잘했지 뭐. 아, 근데 순실이 때가 더 좋았죠.
근데 이렇게 멘탈이 망가질 정도는 아니었지.
예, 아까 했던 그 충격적인 말 한마디만 해서 아까 전에 막 심하게 말하신 거 한마디만 해서 얼굴 안 나오니까.
아까 내가 뭐라고 했었죠?
E, 뭐, X, 뭐, 이런, 있잖아요. 자, 조국이 사태부터 해갖고 좀 시원하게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조국 사태 이름이 조국 때문에 나는 완전 돌았어.
아직도 정신 못 차린 대깨분들에게 한마디만 해주세요. 인생의 선배로서. 문재인을 지지했던 한 사람으로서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정신 똑바로 차려야죠.
예.
예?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해야지. 이제 우리 다음 세대가 걱정이지. 똑바로 차려, 똑바로.
복지는 그거 다 개소리고, 예, 자영업자 돈 준다는 거 뻥이었습니다.
예.
보니까. 소상공인 돈 주는 거요. 매출이 없으면 못 준답니다.
그래요?
예.
하여튼 이 새끼들 하여튼 보면,
장사가 안 되면, 그러니까 장사가 잘 되면 준다는 건데 뭔 개소리입니까? 장사가 안.
아니 우리 같은 사람은 그냥 잘 먹고 살게 해주면 되잖아요, 백성은.
예, 예.
근데 저 따위로 하는 건 아니지. 내가 그래도 문재인이 지지했던 사람인데.
그리고 저 소득주도 성장은 개소리죠.
그렇죠. 예.
예.
그거는 완전 실패한 정책이지 뭐.
여러분은 지금 전직 문재인 지지했던 분이 지금 탈출하신 겁니다. 여러분, 와, 충격적입니다. 완전히 가히 충격적이시네요. 조국 사건으로 인해서 변하셨다. 조국의 잘못한 게 뭐죠? 아빠 찬스? 조국의 애들, 조민이가 아빠 찬스인 거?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걔 자체가.
예, 예, 맞아요. 근데 그런 사람이 만약에 법무부 장관 됐다. 그럼 나라는 지 편한 대로 하겠네요.
그럼요. 그리고 걔는 뭐 대선 나갈 뻔했잖아요. 그 자체가 나는 끔찍한 일이라고 사실은.
그리고 사회주의자라고 씨부리고.
그럼요. 맞아요.
얘뿐만 아니라 썩어빠진 사람들이 많아요. 얘뿐만 아니라. 저 우리 사장님 또래가 임종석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임종석 씨.
문재인은 우리보다 후배죠. 내가 이제 60인데.
아, 몰라봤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 애들도 힘들게 해서 대학 다 들어갔는데 그런 식으로 대학 들어가면 안 되죠.
예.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우리 젊은 애들이.
그리고 요즘 애들 보면 과외하지 말라고 그러고. 참, 내로남불 이중성. 좌파는 제가 그래서 좌파가 싫은 겁니다. 우리 집 오셨으니까 제가요, 인터뷰 응했으니까 제가 또 사은품 드리겠습니다.
아, 나도 이제는, 예. <laughs>
안 사도 사은품 하나 드릴게요. 아, 문빠였다가 예, 탈출하셨. 감사합니다. 문빠까지는 아니죠. 지지만 했.
몸빠까지는 아니죠. 그냥 지지만 했죠.
예, 예, 예.
그때 그냥 그게 싫어서 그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